좋아하는 일을 성공하는 일로 바꾸고 싶다면 이 일곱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 번째, 좋아한다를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좋아해요 말고 이걸 잘해서 이런 도움을 줍니다까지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. 두 번째, 이미 돈 버는 사람이 있는지 보세요. 있다면 희망이고 없다면 아직 실험 단계입니다. 세 번째, 취미로만 아끼지 말고 세상에 던져보세요. 완벽해질 때까지 기다리면 영원히 시작 못합니다. 네 번째, 잘하려고만 하지 말고 먼저 쓸모 있어지세요. 사람들은 실력보다 도움되는 사람을 먼저 찾습니다. 다섯 번째, 하나로 다 먹고 살려 하지 마세요. 좋아하는 일은 수입도 분산해야 오래 갑니다. 여섯 번째, 실패를 난 안 돼로 해석하지 마세요. 그건 그냥 이 방식은 아니야 라는 알림입니다. 일곱 번째, 좋아했던 이유만은 끝까지 지키세요. 방식은 바뀌어도 그 감정은 버리지 마세요. 좋아하는 일은 감정이고 성공은 설계입니다. 둘 다 있어야 오래 갑니다.